부부가 함께 자는 것은 당연한 일처럼 여겨집니다. 신혼 시절을 떠올려 보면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잠드는 것이 사랑의 표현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침대 위에서 나누는 작은 대화들, 손을 잡고 잠드는 순간들, 이런 것들이 부부 사이의 정을 깊게 만들어준다고 믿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꼭 그렇게 함께 자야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고민이 생깁니다. 실제로 많은 부부들이 나이가 들면서 각방을 선택합니다. 부부가 따로 자게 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코골이 때문에 밤마다 잠에서 깨는 경우도 있고, 한 사람은 늦게 자고 한 사람은 일찍 자는 등 생활 패턴이 맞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몸이 불편해서 자주 깨거나 수면의 질이 예전 같지 않아서 혼자 자는 것이 편하다고 느껴지는 경우도 있죠. 어떤 부부는 처음에는 건강 문제로 따로 자기 시작했다가 점점 그 생활에 익숙해져 자연스럽게 각방이 정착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각방을 쓰기 시작하면 주변에서 여러 가지 시선을 보내기도 합니다. 부부 사이가 안 좋은 거 아니야? 라든가 각방 쓰다가 결국 남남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말들을 듣기도 합니다. 반대로 각방을 선택한 부부들 중에서는 오히려 서로에게 더 좋은 방법이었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서 신경이 예민해지는 일이 줄고 아침에 개운한 상태로 일어나니 대화도 더 부드러워졌다는 부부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부 생활에서 잠자리는 단순히 신체적인 휴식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함께 자는 시간이 서로의 정을 쌓는 시간이라는 점에서 각방을 쓰는 것이 부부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부부관계의 형태가 변해갈 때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은 아닌지, 감정적으로 멀어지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따로 잠들던 부부들은 나이가 들수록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관계는 어떻게 변할까요? 함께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는 노년기에는 다시 한 방을 쓰게 되는 경우가 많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각자의 공간이 더 중요해질까요? 그리고 각방을 쓰는 것이 정말 부부 사이를 멀어지게 만드는 걸까요? 아니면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 중 하나일까요? 이제부터 따로 잠드는 부부들의 노년 생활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김영수 씨와 박선희 씨는 결혼 사십 년 차 부부입니다. 두 사람은 신혼 시절부터 늘 함께 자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침대에서 잠드는 것이 부부의 정을 다지는 방법이라고 믿었고 서로를 가까이 느끼며 잠드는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작은 불편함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인 김 씨는 몇 년 전부터 코골이가 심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점점 심해지면서 아내가 밤마다 잠을 설치게 되었습니다. 깊은 잠에 빠질 수가 없었고 새벽이면 깨서 뒤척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남편은 잠버릇도 심해 가끔씩 뒤척이거나 무의식 중에 팔을 휘두르는 일이 있었죠. 처음에는 참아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밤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서 낮 동안의 컨디션도 나빠졌습니다. 결국 건강을 위해서라도 따로 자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아내 박 씨는 고민 끝에 작은 방으로 옮겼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한편으로는 허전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함께 자는 것이 너무 익숙했기 때문에 남편이 옆에 없는 침대는 마치 익숙한 집안 가구가 사라진 것처럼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각자의 공간에 적응해 갔습니다. 박 씨는 숙면을 취하면서 몸이 한결 가벼워졌고 남편도 혼자 자면서 오히려 눈치를 보지 않고 편히 잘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침에 마주하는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수면 부족으로 짜증이 날 때도 있었지만 각방을 쓴 후에는 서로를 향한 불만이 줄어들었죠. 부부싸움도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관계가 조금씩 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함께 자던 시절에는 밤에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곤 했지만 따로 자면서 대화의 기회가 줄어든 것입니다. 각방을 쓴 지 십 년이 넘어가면서 두 사람은 같은 집에 살면서도 따로 생활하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을 함께 먹고 나서도 각자의 방으로 돌아가 쉬는 시간이 많아졌고 자연스럽게 서로를 대하는 태도가 예전과 달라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 김 씨가 건강이 나빠졌습니다. 병원에서 당뇨 합병증으로 입원하라는 진단을 받았고 이후 몸이 급격히 쇠약해졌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다시 그의 곁에서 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병원에서 돌아온 날, 아내는 예전처럼 남편과 같은 방을 쓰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수면 환경을 고려해 침대는 따로 두었습니다. 남편도 같은 방에서 자니까 마음이 편하다고 말했습니다. 신혼 때처럼 꼭 붙어 자는 것은 아니었지만 서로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은 다시 같은 방을 쓰기로 했습니다. 오래도록 각방을 써왔지만 노년이 되면서 서로에게 의지하는 시간이 많아지자 자연스럽게 다시 함께 자는 것이 필요해졌던 것입니다. 아내는 나이 들면 결국 같이 있어야 한다는 걸 새삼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각방이 감정적 거리감을 만든다는 시선. 부부가 함께 자는 것은 단순한 수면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부부들은 잠들기 전 나누는 대화 속에서 하루의 피로를 풀고 서로에게 위로를 건넵니다. 같은 공간에서 잠든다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서로를 가까이 느끼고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각방을 선택하면 이러한 시간이 줄어들면서 관계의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김영수 박선희 부부도 처음에는 수면 문제로 각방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대화의 빈도가 줄어들었고 생활 패턴이 따로 굳어지면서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는 시간이 점차 감소했습니다. 함께 지낼 때는 저녁 식사 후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지만 각방을 쓴 후로는 그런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서로 같은 집에 있어도 생활의 흐름이 다르게 흘러가며 점점 따로 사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각방을 오래 유지한 부부들 중에는 서로 각자의 방에서 생활하는 것이 익숙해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화가 줄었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부부는 일상의 다양한 순간을 공유하며 친밀감을 유지하는데 각방을 쓰게 되면 저녁 이후의 시간이 개인적인 시간으로 바뀌고 대화의 기회가 줄어듭니다. 침대에서 나누던 작은 이야기들이 사라지면 상대방의 감정을 파악하기 어려워지고 갈등이 생겼을 때 해결하는 과정도 늦어질 수 있습니다. 각방을 선택한 후 초반에는 서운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영수 씨는 아내가 따로 자겠다고 했을 때 이해하면서도 섭섭한 감정을 감추기 어려웠습니다. 박선혜 씨 역시 처음에는 편하게 잘 수 있어 만족했지만 밤마다 나누던 짧은 대화가 사라진 것이 허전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러한 감정 변화는 부부 사이의 정서적 연결고리를 점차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에서 신체적 교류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꼭 신체적인 접촉이 아니더라도 서로의 온기를 느끼거나 작은 스킨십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친밀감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각방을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러한 교류도 줄어듭니다. 처음에는 잘 자라는 인사를 나누고 각자의 방으로 들어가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습관마저 희미해질 수도 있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같은 공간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얼마나 가깝게 느끼느냐입니다. 각방을 쓰더라도 대화를 줄이고 함께하는 시간을 줄이는 방향으로 이어진다면 부부 사이의 유대감이 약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공간이 아니라 서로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감정을 나누려는 노력이 아닐까요? 반대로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며 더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경우 부부가 함께 생활하면서도 각자의 공간을 갖는 것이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혼 초반에는 모든 것을 공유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지만 시간이 흐르면 생활 습관의 차이가 점점 커집니다. 특히 수면은 하루의 피로를 푸는 중요한 시간이라 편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생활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박선혜 씨는 남편과 따로 자기 시작한 후 밤마다 잠을 깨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전에는 남편의 뒤척임과 코골이 때문에 숙면을 취하기 어려웠지만 각자의 공간을 확보한 뒤로는 밤새 푹 잘 수 있었고 덕분에 아침 기분도 한결 상쾌해졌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자 하루를 개운하게 시작할 수 있었고 자연스럽게 서로를 대하는 태도도 부드러워졌습니다. 사소한 일로 짜증을 내거나 신경을 곤두세우는 일이 줄어들면서 부부 사이의 갈등도 줄어들었습니다. 부부관계에서 갈등이 생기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반복되는 스트레스입니다. 한 사람이 늦게까지 불을 켜놓거나 수면 중 자주 깨는 습관이 있다면 상대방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불편함이 쌓이면 서로를 배려하기보다는 피로감과 짜증이 앞서게 됩니다. 하지만 각자의 공간을 확보하면 불필요한 갈등이 줄어들고 오히려 서로를 더 배려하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실제로 각방을 선택한 부부들은 잠을 편하게 자니 상대방에게 신경이 곤두서는 일이 줄었다고 말합니다. 수면 부족이 반복되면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기 쉽지만 숙면을 취하면 감정 조절이 쉬워지고 상대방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김영수 씨도 처음에는 따로 자는 것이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아내와의 관계가 더 부드러워졌다고 느꼈습니다. 숙면을 취한 아내가 한결 여유로운 태도를 보이면서 대화 분위기까지 달라졌습니다. 또한 부부관계에서 신체적 공간만큼이나 심리적 공간도 중요합니다. 각방을 쓰면서 서로의 생활을 존중하고 개별적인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관계에 적절한 거리감이 형성되어 오히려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부부가 함께 생활하면서도 자신만의 시간을 원합니다. 독서나 취미생활 혹은 조용히 혼자만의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상대에게 더 좋은 감정을 갖도록 돕습니다. 결혼 생활이 오래될수록 서로를 존중하는 방식도 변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함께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부부 사이가 돈독해진다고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각자의 생활을 존중하는 것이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김영수 박선희 부부도 처음에는 따로 자는 것이 거리감을 만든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서로를 배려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수면 문제가 해결되면서 대화가 부드러워지고 관계가 더 원만해졌기 때문입니다. 부부가 꼭 같은 공간에서 잠을 자야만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각자의 공간을 가짐으로써 더욱 건강한 관계를 이어가는 부부들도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입니다. 각방을 선택하는 것이 부부 사이의 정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더 깊게 만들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관계가 변하는 경우, 부부가 각방을 선택한 후 시간이 흐르면 처음과는 다른 감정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개인적인 공간이 확보되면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지만 점차 생활 패턴이 분리되고 정서적 교류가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이는 부부가 한 공간에서 생활하면서도 서로에 대한 관심이 점차 옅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김영수 박선희 부부도 처음에는 각자의 공간이 생활의 질을 높이는 좋은 선택이라고 여겼습니다. 각방 생활을 시작한 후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사소한 갈등이 줄어들면서 서로에게 한결 여유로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따로 보내는 시간이 늘었고 함께 대화하는 기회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저녁 시간에 하루 일과를 나누던 것이 당연했지만 각방 생활이 길어지면서 그런 시간이 사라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서서히 진행되기에 쉽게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부부는 여전히 한 집에 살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공유하는 시간이 줄어들면서 정서적 거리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편안함으로 시작한 각방 생활이 오히려 관계의 유대감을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건강이 약해지면 부부관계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젊었을 때는 각자의 공간을 갖는 것이 더 나은 생활 방식이었을지 몰라도 노년이 되면 정서적 안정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몸이 쇠약해지고 돌봄이 필요해지는 시기가 오면 자연스럽게 서로를 의지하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정서적인 공허함이 커지고 다시 가까운 관계를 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김영수 씨도 건강이 나빠지면서 아내와 다시 같은 공간에서 자는 것이 더 안정감을 준다고 느꼈습니다. 치료를 받고 집으로 돌아온 후 아내는 다시 그의 곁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젊었을 때처럼 한 침대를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침대를 유지하면서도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서로의 편안함을 유지하면서도 정서적 유대감을 회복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처럼 각방을 오래 유지했던 부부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함께하는 방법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한쪽이 아프거나 몸이 불편해질 경우 누군가가 곁에 있는 것이 심리적으로 더 큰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밤중에 몸이 불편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따뜻한 기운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안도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부관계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변화합니다. 젊었을 때는 개인적인 공간과 독립성이 중요하게 여겨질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함께하는 시간의 의미가 더욱 커집니다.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서적 안정도 중요한 요소가 되며 오랜 세월을 함께한 부부일수록 상대방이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인 위안을 받게 됩니다. 각방 생활이 반드시 관계를 단절시키는 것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부가 서로를 대하는 방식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젊었을 때는 나만의 시간이 필요했다면 나이가 들수록 함께하는 시간이 더 큰 의미를 갖게 됩니다. 부부가 각방을 유지하더라도 서로를 향한 관심과 배려를 지속적으로 표현해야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결국 부부가 각방을 선택했든 한 방을 함께 쓰든 중요한 것은 서로에게 맞는 방식을 찾고 지속적인 관심과 배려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관계의 형태는 달라질 수 있지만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조율하느냐가 부부 사이의 유대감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잠자리가 아니라 관계. 부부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같은 공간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어떻게 대하고 어떤 감정을 주고받는가입니다. 일부 부부들은 같은 침대를 사용하면서도 관계가 소원해지는 반면 따로 자더라도 여전히 친밀한 유대를 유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상대를 향한 배려와 이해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김영수 박선희 부부도 처음에는 각방을 선택하는 것이 서로를 위한 최선의 방법이라고 여겼습니다. 편안한 수면을 위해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 더 나은 관계를 유지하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각방을 쓴 이후 서로에게 간섭하는 일이 줄어들고 사소한 갈등이 줄어들면서 오히려 관계가 부드러워졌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생활이 점점 분리되는 느낌을 받았고 노년이 되면서 다시 같은 방에서 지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이 깨달은 것은 함께 자는 행위 자체보다 상대에게 얼마나 관심을 갖고 배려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부부관계의 핵심은 시간을 얼마나 함께 보내느냐가 아니라 그 시간이 얼마나 의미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서 지내더라도 서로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면 관계는 쉽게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반면 따로 자더라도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시간이 지속된다면 부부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경우라도 서로를 향한 관심과 배려를 지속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실제로 많은 부부들이 나이가 들면서 함께하는 시간의 의미가 변하는 과정을 경험합니다. 신혼 시절에는 한 침대에서 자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각자의 생활 패턴이 달라지고 개인적인 공간이 필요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반드시 관계를 소원하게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각방 생활이 지속되면서 서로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대화가 줄어든다면 점차 정서적인 거리가 멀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부관계에서 신체적 거리가 심리적 거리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신체적 거리를 두면서도 친밀함을 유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한 노력과 배려입니다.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든다면 그만큼 상대방을 위해 노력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각방을 쓰더라도 아침에는 함께 식사를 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잠들기 전 짧은 대화를 나누는 등의 작은 실천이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김영수 박선희 부부도 각방을 유지하면서 이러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저녁에는 따로 잠들더라도 아침에는 함께 시간을 보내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고 생일이나 기념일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내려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각자의 공간을 가지면서도 정서적인 유대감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이 되면서 신체적 건강이 약해지고 정서적인 안정이 더욱 중요해지자 부부는 다시 같은 공간에서 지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노년이 되면 단순한 생활 방식의 변화보다 정서적 교류와 안정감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건강이 약해지고 의지할 대상이 필요해질수록 부부는 서로의 존재를 더욱 크게 느끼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정서적 공허함이 커질 수 있고 다시 가까운 관계를 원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경험하면서 김영수 씨 부부도 다시 같은 방을 쓰기로 했고 예전처럼 한 침대를 공유하기보다는 각자의 침대를 유지하면서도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는 형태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서로의 편안함을 유지하면서도 정서적 유대를 회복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처럼 부부관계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젊었을 때는 독립적인 공간과 생활 패턴이 중요했지만 나이가 들면서는 함께하는 시간의 의미가 더욱 커집니다. 특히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서적 안정도 중요한 요소가 되며 오랜 세월을 함께한 부부일수록 상대방이 곁에 있다는 것 자체가 심리적인 위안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방 생활이 반드시 관계를 단절시키는 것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부가 서로를 대하는 태도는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젊었을 때는 나만의 시간이 필요했다면 나이가 들수록 함께하는 시간이 더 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부부가 어떤 환경에서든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정서적 유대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부부가 각방을 선택했든 한 방을 함께 쓰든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한 관심과 배려입니다. 관계의 지속성을 결정짓는 것은 잠자리의 형태가 아니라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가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같은 방을 쓰면서도 서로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면 관계는 쉽게 멀어질 수 있고, 반대로 각자의 공간을 유지하더라도 배려와 관심이 있다면 오히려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노년이 되어 다시 가까워진 김영수 박선희 부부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물리적으로 가까운 거리에서 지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상대가 필요할 때 곁에 있어주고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같은 방을 쓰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관계의 핵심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부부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같은 공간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태도로 서로를 대하는가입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핵심은 물리적인 거리감이 아니라 서로를 얼마나 존중하고 배려하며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삶의 변화 속에서 부부가 함께하는 방식은 달라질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환경에서도 서로를 향한 애정과 관심을 유지하려는 노력입니다. 부부관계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변하게 마련입니다. 중요한 것은 공간의 형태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관심과 배려를 지속하는 마음가짐입니다. 같은 방을 쓰든 각방을 유지하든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얼마나 의미 있는 교류를 나누느냐가 관계의 본질을 결정짓습니다. 삶의 변화 속에서 부부가 서로를 대하는 방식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만큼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때로는 각자의 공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다시 가까운 관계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애정과 관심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부부관계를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